이라. 엘프 하나 생각합니다. 엘프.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동해 생일 축하합니다.
네가 네 입으로 안 했어야
Happy birthday to you.
우리가 다 축하했는데.
빰빰빰빰. Happy birthday.
잠깐 잠깐 잠깐. 소원 소원.
좀 흔들어줄 거면 우리 자, 소원 빌면서 촛불 꺼보자.
Make a wish.
먼저 소원 빌고 꺼.
Make a wish.
얘기해줘요. 같이 공유해야지.
저 마이크로
Make a wish. No challenge, no change.
마이크로 소원을 얘기해 주세요.
네. 진지하게 아니면 뭐.
아,
진지하게
진지하게 해주세요.
아니요.
진지하게
아니, 재밌게 해봐요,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아, 재밌게 할 수 있어?
재밌게 해요.
진짜?
재밌게 해요.
재밌게 해봐요. 재밌게 해봐요.
재밌게 해봐요.
야, 그게 어렵다. 야, 그게 어려운 거네.
재밌게 해요.
재밌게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생일 소원은 진심 안에서의 재미를
네네. 네. 어우.
아, 별로 안 움직였어요, 지금. 네.
네.
표정이 됐어.
그, 제 소원은요.
네.
어, 아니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할게요. 왜냐면.
아, 제가 재밌게 해도 해주세요.
재밌게만 해주시면 안 돼요?
빨리빨리 이거 촉 다 떨어.
네. 제 소원은요, 네. 엄영영영영영.
너무 막연하게.
괜찮았어요.
아니, 그거 하려면 좀 자신감 있게 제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괜찮았어요.
이 노래는 아, 이거 아직 하면 안 돼.
아직 안 맞아요.
왜냐면 여러분, 멤버들 있으면 제가 너무 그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그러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동해 씨가 군복무 시절 때 그 안에 생활 내무반 안에서 유재석이었대요, 별명이.
제가 산 증인이죠?
아, 예.
시우 씨가 산증이죠?
제가 산 증인이죠.
시원아, 너가 좀 얘기 좀 해주라, 진짜.
아, 유재석 선배 정도까지는 아니고 정확히 따지면 약간 신동엽 정도.
네.
어? 잠깐만, 비하하시는 거야?
동엽이 형이 얼마나 멋진데.
콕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신동이 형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 신동엽.
아, 나? 아, 내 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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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동엽? 예? 아,
아, 이 정도. 어, 신동엽 정도.
아,
신동엽 정도.
어? 어?
여기 정도. 야, 근데 이거 다 타, 빨리 해.
빨리 해요.
네, 어, 제 소원은요, 네. 이제 십사 주년이잖아요, 저희가.
네.
네, 십오 주년, 십육 주년, 십칠 주년, 이십 주년, 삼십 주년까지, 네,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 자리에서 슈퍼쇼를 계속해서 하는 게 제 소원입니다.
왜 십팔 십구
여러분들도 그렇죠? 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이제는 정말 헤어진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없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커팅식.
잠깐, 잠깐. 어머니 오셨어요, 어머니. 어머니 오셨기 때문에 어머니.
저희 그러면
어머니
아니, 공, 공연이 지장이 아니야.
어머니 괜찮죠?
아, 하지 마.
아, 동해가 비싼 생겨.
귀여운 점.
귀여운 거.
딸기 하나 먹어요.
귀여운
딸기 하나.
포에 하나, 포에 하나.
야, 근데 이거 안 되네.
크림이 아니야.
야, 규현아, 네 머리 색깔 같다, 약간.
뭐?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이마에다가 딸기를 붙이는 게 어때요?
이 크림이 아니야.
그게 돼요?
아니요, 저 너무 그 그냥 하나 먹어요.
근데 이거 먹어,
네, 공연 중이니까.
그냥 맛있게 먹어.
먹어도 되는 건가요?
여드름 생겨.
여드름 생긴다. 야, 나이 서른넷인데 여드름 생기면 이상해.
맛있어요? 맛있어요? 살짝. 그럼 묻히고 우리 은혁 씨가 그 크림을 먹어요.
먹어. 은혁 씨가 맛있게 하면
아니, 친구 둘이 먹어도 돼요.
아, 친구잖아.
좋아. 그러면 가위바위보 하자.
자, 디, 자, 디엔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까?
아, 다른 걸 떠나서 여러분, 제가 아까 얘기를 못했는데 지금 오늘 디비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혁재, 이혁재.
아, 여러분 여러분 죄송한데 미친 거 아니에요?
저희 그러지 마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디엔이의 첫 번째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은혁 씨, 그럼 결정해요. 은혁 씨가 대표로 빨리 할 거예요. 자, 봐봐요. 결정해요.
네.
공연에 지장 안 가는 선에서 은혁 씨가 빨리 할 건지, 아니면 아, 들어봐, 들어봐.
몰라요, 이거를 먹고
아니면 우리 멤버들, 나머지 멤버들이 가위바위보로 한 십 분 이상 계속 지루하게 해서 한 명을 할 건지.
아니, 아 근데 그건 알아야 돼요. 지금 오늘 디브이디 촬영하고 있어요.
파란색이랑 파랑이랑 핑크랑 마세요.
사랑이 야, 야,
파랑이랑 핑크.
형제야.
부럽다.
아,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야, 너 왜 비슷한 거 입었어?
야, 야, 낯가리 좀 신호등이긴 한데 신호등.
자, 자, 오늘 디엔이의 피로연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내가 주례를 맡을게. 네, 제가 주례를 맡을게요.
자, 일로 오세요.
빨리 빨리.
자, 오늘 이런 멘트 하고 싶어요.
아, 동영 좀 가만.
자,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크림만 먹으면 자, 보세요.
가만.
검은 머리, 형광머리 될 때까지 오랫도록 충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